자, 부천고 이십 번 문항 난이도 상. 자, 보자. 방정식 x세제곱은, 야, 이거 뭐 우리 오메가 문제 엄청 공부했잖아, 그치? 자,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다음 흐름에 답하시오. 자, 단계별로 있어. 일 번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일을 인수분해하세요. 이거는 뭐 얘 관련이 아니라 그냥 뭐 인수분해하라는 문제인 것 같아, 그치? 아, 관련돼 있지. <laughs> 자, 우리 공식으로 한 번만 더 쓰자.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인수분해하면 일 차 a 마이너스 b 나머지 이 차 따라온다 라고 얘기했었다. 자, 요게 인수분해 공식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x 마이너스 일 하나 쓰고, 자, a가 x고 b가 일이니까 그러면 얘 제곱한 거 쓰고, 자, 둘이 곱한 거 쓰고, 자, 얘 마이너스 일 제곱한 거 쓰면 인수분해는 끝난 거였지, 그치? 자, 요게 일 번 답. 자, 요거는 일 초 만에 써야 될 답. 그 다음 두 번째. 자, 얘를 구하려면 이제 오메가 성질을 써놔야지, 그치? 자, 기억나지? x세제곱은 일은 한 허근이 오메가면 첫 번째 힌트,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라는 힌트 있었고, 그치? 그 다음에 요 녀석의 는 빵인 방정식에서 이 이 차식이 허근이니까 요 x값이 오메가란 말이야. 그래서 두 번째 힌트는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힌트도 받을 거고, 그치? 자, 얘 한 허근이 오메가면 다른 한 허근은 또 오메가 바잖아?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자, 근과 계수의 관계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일이라는 힌트. 또 두 근의 곱은 자, a분의 c니까 일이라는 힌트. 자, 요렇게 네 개의 힌트를 꼭 써놓고 문제 풀기 시작하라고 그러지, 그지? 자, 요거 가지면 충분히 풀어. 자, 요거 식의 값을 구하라는 거니까, 자, 전개하면 오메가 오메가 바, 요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오메가, 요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오메가 바, 요렇게 전개하면 플러스 일. 요거 식의 값이잖아. 근데 요거 가운데 두 개만 살짝 정리하면 오메가 오메가 바 마이너스로 묶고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플러스 일. 요게 식의 값이잖아. 그치? 자, 그러면 얘가 일이었고, 자, 얘가 마일이었으니까 플러스 일이 되고, 자, 뒤에 플러스 일이 있으니까 이 번 답은 삼입니다. 이렇게 정리해주면 끝! 자, 이제 사, 중요한 건 삼 번이었어. 그지? 자, 이제 요거 일부터 이십, 이십까지의 함수값을 물어본 건데, 당연히 스무 번 다 할 수 없지. 규칙을 빨리빨리 찾아야지. 그치? 자, 규칙 찾기야. 자, 에프 일. 자, 규칙이 나올 때까지는 찾아야지. 자, 일 넣으면 여기다 n에다가 일 집어넣는 거니까 오메가 네 제곱 플러스 일 분의, 자, 오메가 일 되니까 팔 이렇게 되겠네. 그치? 자, 그럼 분자부터 먼저. 분자는 세제곱의 제곱으로 해주고, 어, 여섯 제곱이니까 오메가 제곱이 더 곱해줘야겠네. 그치? 얘가 일이니까, 자, 분자는 남은 게 그냥 오메가 제곱.
자, 분모는 자, 여기 봐봐. 요게 세제곱이 일이지만 당연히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일이야. 그러면 오메가 세제곱이 바의 세제곱이 일이니까 얘는 남은 게 오메가 바 하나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자, 헷갈리나? 자, 다시 쓸게요. 자, 오메가 바의 세제곱에다가 오메가를 한 번 더 곱한 게 오메가 바를 한 번 더 곱한 게 네 제곱이고 더하기 일이잖아. 그치? 자, 그러면 요게 일이니까 분모는 오메가 바 플러스 일이 된다고. 됐죠? 자, 그러면 요거를 또 살짝 정리해주면 요거 볼까? 요거? 요거, 요거잖아. 요거 오메가 바. 그리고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플러스 일이면 얘가 되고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메가 바, 마이너스 오메가, 오메가지, 그치? 그리고 뭐 분자는 그대로 쓸까? 자, 그러면은 하나는 약분해서 마이너스 오메가라는 답이 얻어지네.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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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자, 그래서 요 과정을 한번 쭉 살펴보고, 자, 에프 투를 구하자, 이제 이. 자, 이를 넣으면, 자, 오메가 바의 사, 이, 팔, 여덟 제곱 플러스 일 분의, 자, 이 집어넣으면 이, 팔에 십육. 이렇게 나오겠네, 그치? 자, 십육은 또 당연히 오메가 세제곱에 다섯 제곱까지 넣고 곱하기 오메가 하나 남지. 자, 얘는 세제곱의 제곱이지. 오메가 세제곱의 제곱에 오메가 바의 제곱만 남지, 그치? 자, 그래서 얘가 다 일이니까, 그치? 남는 거 쓸게. 오메가 분의 어, 오메가 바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그치? 자, 그러면 얘는 또 어떻게 될까? 음, 얘가 음, 여기 보면 여기도 바 바를 붙여도 되니까 오메가 바에 플러스 일이 있으니까 얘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바 되겠다. 그치? 요렇게 요렇게, 그치? 그러면 요거 뭐 간단히 정리하려면 음, 뭐가 좋을까? 그냥 여기다가 오메가 오메가 곱할까? 자, 빨리빨리 해야 돼. 자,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곱하면 여기는 일이잖아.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분의 오메가 제곱 되니까 그냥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되겠다. 뭐 요 정도까지. 자, 그 다음에 에프 삼 값. 자, 에프 삼은 자, 여기다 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사, 삼, 십이 플러스 일이 되고요. 자, 여기는 삼 집어넣으니까 삼, 팔에 이십사. 자, 근데 얘가 또 삼의 배수니까 얘는 오메가 세제곱에 여덟 제곱이야. 그러면 일이지, 일. 여기도 오메가 바의 세제곱에 네 제곱 플러스 일이야. 그럼 얘도 일이란 말이야. 그러면 일 더하기 일분의 일이네. 자, 이거는 이분의 일이다. 그치? 됐다. 자, 그 다음에 에프 사 보자, 사. 에프 사 보면 여기다가 사 집어넣으면 f by 십육 플러스 일 분의 어, 사니까 사, 팔, 삼십이 이렇게 됐네. 근데 얘가 삼으로 나눠주면 두 개 남잖아. 얘랑 똑같지? 그리고 얘도 삼으로 나눠주면 열다섯 개 하나 남은 거 얘랑 똑같지? 오케이. 규칙 벌써 알아냈어. 그치? 얘는 똑같잖아. 그러면 에프 오는 자연스럽게 얘랑 똑같을 거야. 그 다음에 에프 육은 얘랑 똑같을 거고. 끝났지? 자, 그럼 보자. 세 개씩 규칙이 만들어지고 이게 세 개씩 묶으면 스무 개를 삼으로 나누면 여섯 묶음에다가 마지막 두 개가 더 있는 거지. 요 두 개가 남고 여기까지 끊어지겠다. 그치? 자, 그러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여섯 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십구하고 이십이 얘네 두 개 더 있은 거니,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요게 식의 값이네. 그지? 자, 근데 자, 육 곱하기 얘를 마이너스로 묶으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요렇게 되니까, 그치? 얘가 얼마였어? 그렇지, 마일이었단 말이야. 그치? 뒤에도 똑같이 마이너스로 묶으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이제 마무리. 자, 요 자리가 마일이니까 마일 넣고 마일 마이너스가 육. 그래서 아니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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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변했지. 얘가 일, 일, 일. 그러면 육 곱하기 일이니까 일, 여기다 일이니까 어, 일이니까 얼마니, 얼마니? 아, 요 이분의 일을 계산하는 애. 자, 쏘리. 여기 다시 쓸게요. <laughs> 자, 여기 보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을, 아, 이거 마이너스로 묶어서 쓰자. 자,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이 이거, 그리고 뒤에 이분의 일. 요게 몇 개가 있냐면 여섯 쌍. 여섯 묶음. 왜? 이십까지 갔으니까 십팔 개니까 여섯 개, 그치? 그 다음에 플러스, 아, 자, 이거 마이너스로 묶어서 여기도 자연스럽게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요렇게 된 거야. 이게 십구, 이십이야. 자, 요 자리에 이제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플러스 일, 일 더하기 이분의 일 하면 이분의 삼, 여기다가 곱하기 육, 여기가 마일이었으니까 플러스 일, 요렇게 되겠다. 자, 그래서 약분하면 구 더하기 일에서 정답은 십이 되겠네요. 자, 마지막 거 좀 헷갈리긴 하지만 차분히 하면 어렵지 않아? 이거 일 넣었을 때, 이 넣었을 때, 삼 넣었을 때 빨리 답 구하고, 그치? 그치? 그리고 나머지 어, 이 규칙이 그대로 따라진다라는 게 결정이 되면 이게 몇 묶음인지, 여섯 묶음이야. 그리고 몇 개 남은지 남은 두 개까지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